아이돌 그룹을 뛰어넘어 명품 솔로 보컬로 가수를 벗어나 연기자로 오, good job! 다방면에서 활약을 펼치고 있는 이들의 공통점은 바로 <coughs> 얌띠 아이돌. 어우, 뭐가 야, 니들만 뱀띠냐? 우리도 뱀띠다. 그리고 또 하나의 공통점은 아이돌 그룹 리더 중 뱀띠가 유난히 많다는 거.
sunggyu 형은 뱀 중에도 독사죠.
네. 살면서 아, 이, 이 올해가 뱀띠의 해다, 나의 해구나 이렇게 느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세 명이나 돼요? 세 명, 네 명?
네 명.
애매해요. 좀.
네, 저는 약간 말뱀, 약간 이런 느낌.
약간 예. 아이고. 어, 맞는데요?
욕에 능하다고요?
뱀이.
어, 저에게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복도 여러분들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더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지켜본 뱀띠는요, 소심하고 뱀이 공격성이 아주 강해요.
아, 저희
공격성이.
치고 빠지는 시스템.
앞으로 활약이 더욱 기대되는 팔십구 년생 비암띠 리더 사인방의 운세를 알아보기 위해 준비한 손금 집중 탐구의 시간.
매혹성이 있어서 이성이 많이 따를 것이고 본인 또한 이성에 되게 관심이 많을 것입니다. 이분은 애기가 지금 다 보이는 게 세 명이에요. 자녀를 세 명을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남 일녀 정도 될 것 같고요.
새 아이의 아빠가 될 폭풍 매력 아이돌은 누구지? 누구야? 그건 바로 비스트의 윤두준.
손바닥 길이하고 손가락 길이를 비교하면 손가락이 손바닥이 두 개가 들어올 정도로 손바닥이 굉장히 넓습니다. 손가락과 손바닥을 비교해서 손바닥이 손가락보다 월등하게 넓을 때에는 나중에 재산 정식이 아주 탁월한 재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손금이 될 거예요.
네, 재벌 예감? <laughs> 누, 누구세요? 아, 빨리 좀 알려줘봐요.
돈도 많고요. 네, 능력도 있고.
어, 돈도 많고.
능력도 있고 앞날이 창창하신 것 같아서.
어쩐지 딱 봐도 아주 그냥 부티가 잘잘 흐르더라. 어? 용화군, <laughs> 나 좀, 좀 친해지면 안 되겠나 나랑? 어때? 어?
이 손은 손가락 폭이 유난히 넓게 펴고 쫙 펴 있습니다. 이 손금의 특징은 자신감이 충만하다는 걸 뜻하죠. 그리고 이분은 약지보다 검지가 더 깁니다. 그럼 이거는 권력지향적이죠. 그래서 자기 성공하려는 욕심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라고 보면은 아마 잘 맞을 겁니다.
야망야망 열매를 먹은 최고의 야망남은 누구야?
이번에 제가 더 분발해서 꼭 솔로 이 집을
바로 아, 바로 연타로.
네, 연타로 연타로. 아, infinite 앨범 나와야죠.
네, infinite 같이 내고.
동영군 운세. 어, 저, 저 보인다 보인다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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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건이.
그다음 여기 보면은 이 결혼선이 감정선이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제일 감정선과 제이 감정선이 두 개가 있는데 결혼선도 되고 감정선이 되니까 이런 사람들은 감성이 되게 풍부한 사람들이 많고요. 사랑할 때는 굉장히 정열적으로 격정적으로 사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뱀띠 리더 사인방 중에 손금으로 본 이천십삼 년 최고의 럭키 가이 누구세요?
이 손금이 이천십삼 년 뱀띠 아이돌 중에 최고의 손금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천십삼 최고의 럭키 가이 윤두준.
손이 방형이고 반듯반듯합니다. 엄지손가락의 두께도 두껍기 때문에 이 추진력도 굉장합니다. 그리고 남을 리드하고 끌고 가고 추진하고자 하는 능력이 굉장하기 때문에 이 손금이 가장 강력합니다. 에너지도 강력하고.
뱀띠 분들, 네. 팔십구 년생 분들, 올해는 한번 용이 되어 봅시다, 여러분들.
일어나십시오.
화이팅!
두준아, 흠, 부럽다. <laughs> 다음 주인공은 달콤한 special boy infinite 에이트.
제가 일곱 명이서 하시다가 두 분이서 지금이 좋습니다. <laughs> 어떤 질문 하실지 알고.
아, 그냥 좋습니다. <laughs> 좀 색다른 면도 있고 하나하나 채워가는 맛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곡 한번 풀고 갈까요? 바로 녹화 들어가니까 여러분 소리 크게 지르셔야 되니까 I say ho, you say 야. 호, 호, 소리 질러. 어. 네, 오늘 하루 special한 하루 되세요. Special, special. 오늘 하루 챔피언 같은 하루 되세요.
Yeah. Let's go. 아무도 눈치 못 채게 가끔 너를 훔쳐보는 게 내 버릇이 되고 가끔 너와 눈이 마주칠 때면 아무렇지 않은 연기라는 배우가 되었어. 액션 땜땜 너에게 가서 말을 건네는 상상도 여러 번 해봐. 근데 왜 난 늘 너가 내 앞에만 yeah. 얼어버리는 걸까? Why? I don't know why girl. 내 헤어스타일도 다른 남자들보다 괜찮고 어제 새로 산 셔츠 색상도 푸른 하늘과 완벽한 데칼코마니. 오늘은 내 자존심을 걷고 너에게 고백하고 싶지만 쉽지 않지. 난 그저 멍하니 다른 곳을 바라봐. Beautiful girl, 내 곁에서 웃고 있는 네가 너무 좋아. 눈이 부신 걸 아름다운 널 훔칠 수 있게 너를 원해. Cause you are my speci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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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ecial girl. Speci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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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ecial
너를 볼 수 있는 chance 월화수목금 내가 원하는 거는 주말이라는 보너스. 나를 만나러 오는 너를 볼 수만 있다면 내 모든 걸 다 줄게. 그 대가가 뭐든. 그러기 위해서 너에게 어필 할 수 있는 나만의 매력의 필 교해 뭐냐면 너의 곁에 늘 남자들이 줄을 서 있고 I got a K O him baby. 내게 기대 편하게 움직이지 않을게. 마냥 너가 내 품 안에 안겨진다면 I will give everything. 오직 너만을 위해 시간을 비울 거야 매일 이라고 고백하고파. 허나 현실은 내 마음과 왜 다를까? You don't even know my name. 오늘도 난 너의 옆을 그냥 지나쳐.
Beautiful girl, 내 곁에서 웃고 있는 네가 너무 좋아. 눈이 부신 girl, 아름다운 널 훔칠 수 있게 너를 원해. 'Cause you are my speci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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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ecial girl. Speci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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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ecial girl. 봄과 여름, 가을과 겨울 할 것 없이 넌 너무나 아름다워.
너를 처음 본 뒤로는 눈을 감고 있어도 계속 너의 실루엣이 아른거려.
Yeah, so sweet, so sexy, hey. 아무것도 손에 안 잡혀 너 때문에 난 all day, all night long.
Yeah, so sweet, so sexy, hey. 아무것도 손에 안 잡혀 너 때문에 난 all day, all night long.
Beautiful girl, 내 곁에서 웃고 있는 네가 너무 좋아.
Come on, baby girl.
눈이 부신 girl, 아름다운 널 훔칠 수 있게
Come on everybody, yeah.
너를 원해.
Let's
'Cause you are my speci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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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ecial girl. Speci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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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ecial girl.